올바른 궤도로 공을 힘있게 때릴 수 있는 연습 방법이에요. 내려지며 왼쪽 옆구리 치우기. 만만한 골프. 오늘 레슨은 다운스윙 때 올바른 궤도로 공을 힘있게 때릴 수 있는 연습 방법이에요. 우리가 공을 힘있게 때리기 위해선 대다수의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클럽의 빠른 헤드 스피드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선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는 게 오른쪽에서 털어내듯이 스윙해라. 그러면 어깨 힘도 빠질 것이고 우리가 털 때 이런 이미지니까 쑥 상당히 부드러워 보이고도 빠른 헤드 스피드를 저는 지금 느꼈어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하나만 더 추가가 되면 비거리는 무조건 늘게 돼 있어요. 그 방법은 바로 왼쪽 옆구리를 뒤로 당기듯이 치워버리며 내 팔의 느낌은 똑같이 털어버리는 건데요. 그럼 우선 제가 팔로만 털어서 쳐보고 왼쪽 옆구리를 뒤로 당기면서 쳐볼게요. 자, 근데 팔로만 털어도 백육십이 넘게 나가요. 그럼 이번엔 제가 왼쪽 옆구리를 뒤로 당기듯이 그와 동시에 팔을 털어볼게요. 자, 방금은 제가 왼쪽 옆구리를 뒤로 당기면서 그 탄력으로 클럽을 털었더니 백팔십이 미터가 갔어요. 상당히 거리가 차이가 있죠. 이 이유가 바로 몸의 회전을 통한, 회전을 통한 질량값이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이와 같은 원리로 야구 선수들 중에 투수들, 그 투수들 중에서도 사이드암 투수들 있죠. 그분들의 동작을 보면 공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옆으로 뿌릴 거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뿌릴 때 이 왼쪽 옆구리를, 옆구리와 이 골반을, 골반을 쭉 당기면서 이쪽을 당기면서 이쪽이 당겨지니까 이쪽이 뿌려지는 게 훨씬 더 빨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쪽 옆구리 근육을 쓰지 못하고 그냥 여기서 팔로만 이렇게 던졌을 때는 그냥 언뜻 보기에도 좀 다르죠. 옆구리를 치우면서 이렇게 던졌을 때와 그냥 이렇게 팔로만 갔을 때 그런데 왜 왼쪽 옆구리를 써야 되느냐? 오른쪽 힘을 쓰면 안 되냐? 안 돼요. 이유는 특히 이제 오른팔 위주로 스윙하시는 분들은 꼭 자세히 보셔야 돼요. 나는 오른팔이 강해서 오른팔을 힘을 쓰는 분들은 자꾸 대부분 이 오른쪽 근육을 써서 첫 번째로 역시나 엎어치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아니면 엎어치지 않으려고 클럽은 떨구는데 떨구는데 오른쪽 어깨가 너무 빨리 떨어지니까 배치기가 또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오른쪽을 너무 빨리 써버리면 오른쪽 어깨가 기다려지지 못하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등진 상태로 클럽이 떨어지면서 들어가야 된다고 하죠. 근데 오른쪽 옆구리, 오른쪽에 팔에 힘을 주면 등진 상태로 안 되고 자꾸 오른쪽 어깨가 딸려가면서 팔로우 때 자꾸 상체가 앞으로 나가는 이런 현상도 생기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왼쪽 옆구리 근육을 써야 되는 건 알겠는데 다운스윙 시작 때부터 이렇게 옆구리를 당기는 거냐, 뒤로 치우는 거냐? 아니죠. 항상 선행되는 건 무엇이라고 했죠? 그렇죠. 다운이 선행돼야 돼요. 그래서 팔의 내려짐이 우선이에요. 항상 팔이 떨궈지고 팔이 떨어지며 팔이 떨어지니까 헤드가 떨어지고, 그와 동시에 내려짐이 우선이고 내려짐과 동시에 왼쪽 옆구리를 이렇게 치워주는 거죠. 내려지며 내려지며 왼쪽 옆구리 치우기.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팔레 몸돌 이 영상이 있었죠. 이렇게 팔의 내려짐이 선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옆구리가 치워지면 영락없이 엎어치겠죠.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럼 정리해 보면요. 어떻게 보면 간단하죠. 여러분들이 이걸 싱크를 자꾸 맞춰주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내려짐이 너무 깊으면 옆구리 치워주는 걸 조금 더 일찍 하시고, 또 너무 빨리 돌아간다면 클럽을 떨구는 걸 조금 더 의식을 해주시고, 그래서 다운스윙 팔은 떨궈지며 팔이 떨궈지며 떨궈짐과 동시에 왼쪽 옆구리 측면에서 팔이 떨어지며, 자, 근데 이때 팔이 너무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앞으로 약간 클럽의 샤프트는 약간 사선이지만 그 사선을 만든다고 팔이 앞으로 너무 나가게 되면 이건 생크의 원인이 돼요. 얼마 전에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팔은 거의 수직의 형태지만 약간은 앞으로 나가게 되죠. 손은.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헤드만 살짝 뒤로 떨궈지면서 떨궈지면서 왼쪽 옆구리를 치우기. 자, 이렇게 충분히 연습해 보시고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 엄청나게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